자, 시작하겠습니다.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 이거는 어떤 함수를 막론하고 정의역이 딱 주어지면 정의역의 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지겠지, 그치? 그러면 그래프가 그려진 것 중에서 y값이 제일 큰 거를 우리는 최대값이라고 하고 제일 작은 거를 뭐라고 합니까? 최소값이라고 합니다. 그 이상의 그 이하의 뭐 다른 뜻은 없어요. 뭐 별거 없습니다. 여기 뭐 뭐라고 뭐라고 막 나와 있는데 문제 풀면은 바로 여러분이 이해가 될 거라 생각하고 문제로 바로 가겠습니다. 자, 1번. 1번은 3차 함수고요. 2번은 4차 함수입니다. 함수의 그래프를 여러분이 그릴 줄 안다면 익힘 문제 1번 같은 경우는 전혀 어려울 게 아니죠. 이거 뭐 3차 함수 그려서 여기 범위 안에서만 체크해보라 그 얘기니까. 자, 3차 함수 그래프 그릴 때 어떻게 그리지 얘들아? 극대극소부터 먼저 확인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프라임 값이 0이 되는 x값을 구하는 거지. 그러면 그 x값을 원함수에 집어넣어서 뭐를 얻어? 좌표를 얻어야 되겠지. 그러고 나면은 3차 함수나 4차 함수를 우리가 그래프의 개형을 먼저 생각을 해서 아, 너는 극대겠구나, 극소겠구나 생각을 해서 표시를 좀 해주고 그냥 자연스럽게 이으시면은 그게 그래프가 됩니다. y절편 정도만 여러분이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프 그리는 연습 좀 하세요. 꼭. 그리고 나면은 당연히 얘가 최대가 되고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최소가 된다. 뭐 이런 거 뭐 수업할 게 없잖아, 사실은. 충분히 알겠지? 일반적으로 최대 최소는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지금 미분에 활용을 하다 보니까 극대극소가 답인 경우가 좀 상당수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극대가 무조건 최대, 극소가 최소 이런 개념은 아니야. 알겠지? 어쨌든 그래프를 그려서 내가 y값 중에 가장 큰 거, 가장 작은 거 체크하시면 된다. 4차 함수 그래프 그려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프 그리는 거는 선생님 지난 시간에 뭐 충분히 설명을 했으니까 오늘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한번 볼게요. 두 번째 내용은 뭐냐면 <clears throat> 닫힌 구간, 이만큼의 구간에서 3차 함수네요. A가 0보다 크다고 했어. 그렇지? A가 0보다 크니까 뭐 미루어 짐작해보건대 뭐 이런 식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요. 최대값이 10이고 최소값이 2가 된다. 두 상수 A, B에 대해서 이거 한번 구해봐라. 나는 당연히 f prime x를 먼저 구할 거야. 그러면 3ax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6ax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3ax로 이렇게 묶으면은 x 마이너스 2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 그러면 여기는 0과 여기 있는 뭐가 2가 극대와 극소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래프가 여러분이 능숙하게 그려지면 이런 문제들은 훨씬 쉽게 느껴집니다. 아무것도 아닌 문제야, 진짜 말 그대로. 그럼 여기 있는 친구가 x equal 0이고요. 여기 있는 친구가 x equal 뭐가 된다? 2가 된다. 1부터 3까지라고 했으니까 뭐 어딘가쯤에서 뭐 이렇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 최소는 당연히 x값 2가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아, 2,2가 되겠구나. 이거 하나 여기다가 대입을 하시면 AB에 관한 식 하나가 뭐 할 수가 있겠어? 나올 수가 있겠지. 최대값은 1이 될 수도 있고 3이 될 수도 있어. 누가 되는지 몰라. 그렇지? 그러니까 여러분이 뭐 하셔야 돼? 체크해 봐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 체크돼 있으니까 1값은 마이너스 2a 더하기 b로 나오고요. 3값은 b로 나옵니다. 그런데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어디서 최대가 돼야 되겠어? 여기 3에서 최대가 돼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여기 마이너스 2a가 붙어 있으니까. 이해되셨어? 그러면은 당연히 b값이 최대값 뭐라고 그랬니? 10이라고 했으니까 b가 10이다? 그럼 아까 여기서 우리가 2,2 집어넣어서 abc 하나 만들어 놨으니까 거기서 누구? A값은 쉽게 마무리 지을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네. 지금 이런 문제들은 우리가 전 시간에 배웠던 함수 그래프 관련된 그런 문제들에 비해서는 정말 1차원적인 아주 단순한 문제들입니다. 이해되셨죠? 넘어갈게요. 자, 최대 최소의 이제 활용입니다. 최대 최소의 활용에서는 우리 문제는 익힘 문제 3번이 거리고요. 4번이 넓이고요. 5번이 부피입니다. 일단은 3번 거리 절대 안 나옵니다. 나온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왜? 어려워서가 아니라 가장 단순하니까. 1차니까. 알겠지? 그러면 누가 나오냐? 제일 많이 나오는 건 부피가 제일 많이 나와요. 익힘 문제 5번 보시면 부피 있거든요. 부피가 제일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넓이 약 한 뭐 3대 7 정도 보시면 됩니다. 거리 안 나옵니다. 알겠지? 그냥 여기서는 이제 문제를 유형을 만들다 보니까 1차원적인 거리, 2차원적인 평면, 3차원적인 입체 그렇게 다 다루기 위해서 문제를 굳이 만들어낸 것 뿐이야. 여러분이 집중할 것을 정확하게 체크해서 집중하라 그 얘기야. 자, 여기 보시면 단순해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x축 위에 점 A 3,0이 여기 이렇게 있다는 얘기야. y equal x제곱 위에 점 P가 있대. 이 거리를 갖다가 L이라고 할 때 L의 최소값을 어떻게 구할 거냐 이런 말이거든. 그럼 어떻게 하냐면 자, 여기 볼게요.
그냥 뭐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구나 정도만 그냥 알아놓으셔도 돼요. 간단해요. 자, 여기 위에 점을 갖다가 a, a 제곱이라고 하자 이런 얘기야. 자, 여기가 a, a 제곱이. 그러면 우리는 이 L 구할 수가 있겠지. L이라는 건 루트 쫙 씌우시고 여기서 얘 뺀 거 제곱이니까 a-3의 제곱이 될 것이고 여기서 얘를 빼고 제곱이니까 a 4제곱이 되겠다. 그러면 루트 안에 있는 여기는 a에 관한 몇 차가 됩니까? 4차인 어떤 식이 되겠지. 맞죠? 그럼 얘를 갖다가 내가 뭐라고 할 거야? FA라고 할 거야. 그럼 FA는 뭐 a 4제곱 더하기 뭐 a 제곱 이렇게 4차인 어떤 뭐가 되겠어? 식이 되겠지. 이거 우리가 뭘로 보면 되는 거야? 4차 함수의 그래프로 보면 되는 거야. 이제 그냥 어느 범위에서? 범위가 주어지지 않았네. L의 최소값. 뭐 최소값을 한번 구해봐라 뭐 이런 얘기니까 범위는 주어지지 않았어요. 4차 함수의 그래프를 이렇게 우리가 그려봤다는 얘기야. 4차 함수 그래프 그린 거 쌤이 설명할 필요는 없죠 지금. 그럼 당연히 어디가 최소가 되겠어? 당연히 여기 뭐 2일 때 5가 되는 이 값이 뭐가 된다? 최소가 된다. 이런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있는 값이 5가 되고 실제 나는 루트 안에 있는 이 친구를 FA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루트 5가 정답이다. 뭐 이렇게만 써주시면 되겠지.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이렇게 만들어지는 결국에는 3차 또는 4차입니다. 그래서 3번 문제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결국에는 뭐냐면 어쨌든 뭐 조건에 맞게 우리가 뭐를 해? 식을 세우는 거야. 알겠지? 식을 세우면 여기 루트가 있어도 루트 뭐 생각할 필요 없잖아. 그럼 뭐 루트 안에 있는 친구 3차 또는 4차일 거란 말이지. 그럼 이 3차, 4차를 이제 우리는 뭐를 아니까 그래프를 그릴 수 있잖아. 그래프를 그린다는 거는 최대값, 최소값, 극대, 극소, 내가 원하는 모든 거를 뭐 할 수 있어? 다 얻어낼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지. 그냥 그런 문제다 정도로 생각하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어요? 자, 여기 갑시다. 최대 최소의 활용이 다 그런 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 그런 식이야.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런 식이 있습니다. 자, 이 안에다가 내가 이렇게 사각형을 내가 그릴 건데, 직사각형을 그릴 건데, 직사각형 넓이가 뭐가 되면 좋겠다는 거야? 최대가 되면 좋겠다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직사각형은 당연히 가로 곱하기 세로 아니야? 그럼 가로 곱하기 세로가 당연히 우린 여기서 뭘로 이루어집니까? 좌표로 이루어지겠죠. 그런데 선생님 여기서 한 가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자, 봐봐. 이렇게 있어.
선생님이 얘를 갖다가 이렇게 옮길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는 평행이동한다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가 0이에요. 여기가 지금 뭡니까? 여기가 4루트 3이잖아. 그렇지? 그러면 얼마만큼 움직이면 2루트 3만큼 움직이면 얘가 이렇게 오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이 상황에서 여러분이 이거의 최대값을 구하나 이 상황에서 이거의 최대값을 구하나 결국에 답은 같을 것 같아? 다를 것 같아? 당연히 똑같겠지. 그런데 이렇게 옮기는 이유가 뭔지 아니? 이렇게 옮겨버리면은 자, y는 여기가 뭐가 되겠니? 2루트 3이 되겠다. 4루트 3이었던 게 2루트 3만큼 움직였으니까, 그쵸? 그러면 여기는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2루트 3이 되겠지. 그리고 여기는 이차함수가 벌써 y축에 대한 대칭이 돼버리잖아. 그렇지? y축에 대한 대칭 우함수고요. 1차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거 알고 있죠? 그러면 얘는 지금 최고차항이 뭐야? 마이너스 1이니까 우리가 간단하게 이렇게 보시면서 플러스 얘네 둘이가 근이잖아. 그래 안 그래? 근이 얼마야? 4, 3, 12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식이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 이렇게 돼버리면 결국에 내가 이제 이런 걸 좌표를 내가 잡아서 문제를 풀 거잖아. 그치? 근데 이렇게 돼버리면은 자 봐봐. 여기가 x equal 2루트 3이 됩니다. 자, 나는 이만큼의 길이를 a라고 잡을 거야. 그러면 여기 있는 c라는 점은 바로 뭐가 되냐면 2루트 3 더하기 a, 이렇게 돼야 되겠지. 맞죠? 그리고 여기 이 d라는 곳은 여기 있는 이 x값을 여기하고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정리된 값이 d의 좌표가 되겠죠. 계산이 조금 뭐야? 귀찮아. 뭐 복잡할 건 없지만 귀찮아. 그런데 이렇게 옮겨놓으면 여기가 원래 2루트 3 플러스 a였던 거를 바로 뭘로 잡아줄 수 있어 얘들아? 그냥 a로 잡아버리면 되겠지. 이만큼의 거리를 a로 잡으면 되니까. 맞니? 그러면 여기 좌표가 바로 뭐가 되냐? a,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12 이렇게 됩니다. 됐어요? 그러면 가로는 뭐가 되겠어? 얘가 a면 당연히 얘는 마이너스 a가 되겠지. 그러면 우리는 이제 S, a에 관한 식이 나오겠구나 라고 당연히 생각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가로는 얘가 a고 얘가 마이너스 a니까 2a가 괄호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다. 그쵸? 그 다음에 세로 높이 이거는 이 친구가 되겠지 뭐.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12 얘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 그렇게 해서 넓이를 내가 구하려고 만들어 봤더니 이게 결론적으로 뭐가 되냐? A에 관한 3차 함수가 됐다 이 얘기야. 이제 우리는 뭐 할 수 있는 사람이야? 3차, 4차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사람이야. 그래프를 그린다는 게 결국에는 뭐야? 주어진 범위 안에서 최대 최소 마음껏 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야. 그래프를 못 그렸을 때는 우리가 어쩔 수 없었지. 근데 그래프를 그리면 당연히 그리고 나서 y값 제일 높은 게 최대한이야. 그냥 그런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놓고 여러분이 계산하셔도 최종적으로는 얘하고 똑같은 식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렇게 돼 있을 때는 항상 2차 함수 나왔을 때는 y축 대칭인 이 상태로 놓고 이거를 가지고 여러분이 문제를 풀면 좋겠고, 최대 최소에서 서술형이 안 나온다고 하면 상관이 없어요. 서술형 안 하여튼 기말 때 서술형이 나오면 서술형 나오면 얘기를 해줘야 돼. 왜 그러냐면 서술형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있거든. 근데 서술형이 안 나오면 굳이 조심하지 않아도 사실은 돼. 이 도형에서의 최대값은 무조건 극대극소에서, 그러니까 극대에서 무조건 최대값이 나와. 최소값은 극소에서 나오고. 알겠니? 무조건이야 이거는. 선생님이 임상실험을 다 했으니까 믿고 그렇게 가면 돼요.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clears throat> 이런 문제가 예전에는 서술형으로 잘 나왔어. 왜 잘 나왔냐면은 감점 요소들이 많거든. 왜? 이렇게 식을 세웠잖아. 식을 세우면 이거 3차 함수잖아. 그렇지? 근데 참고적으로 최대값 최소값 문제에서 짝수 차수는 범위가 없어도 상관이 없어. 왜? 2차 함수 느낌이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최소값이 또는 이렇게 돼 있을 때 최대값이 뭐 할 수 있어? 나올 수가 있어. 범위가 없어도. 그런데 홀수 차수 함수들은 1차 함수하고 결이 같아요. 뭔가 이렇게 최고차항이 양수일 때 밑바닥에서 시작을 해서 쭉 위로 올라가. 이렇게 꾸불거리기만 하는 거야. 그냥 이렇게 몇 차냐에 따라 가지고. 음수면 위에서 시작해서 쭉 내려와. 꾸불거리기만 하는 거야. 그냥. 무슨 뜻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3차 같은 경우는 홀수 차수 같은 경우는 어차피 우리가 주로 다루고 3차니까 3차 같은 경우는 그런 그래프다 보니까 반드시 뭐가 필요해? 범위가 필요해. 맞잖아. 범위가 없다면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쭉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런데 최대가 뭐고 최소가 뭔지 모르잖아. 그래서 무조건 범위가 필요해. 그 범위가 바로 뭐라고 보시면 되냐면요. 얘가 지금 A잖아. 그렇지. 여러분이 지금 뭐 할 거야? 이 안에다가 직사각형을 만들 거잖아. 그리고 이 가로에 반절에 해당하는 만큼이 A잖아. 그렇지? 그러면 A는 당연히 어디서 어디까지 가능하겠어? 0보다는 커야 되겠지. 그리고 2루트 3보다는 뭐 해야 되겠어? 작아야 되겠지.
그러니까 여러분이 서술형이 혹시 나오면 여기에서 그것만 정확하게 체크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아, A라는 친구는 0보다는 커야 되고 2루트 3보다는 작아야 된다. 근데 실제 이런 거 상관없이 답은 어디에서 나온다고? 극대에서 나옵니다. 무조건 그렇게 나와요. 답은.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서술형이 아니야. 그럼 이런 범위 같은 거 신경 쓸 필요 없어요. 무조건 극대값에서 답이 나옵니다. 근데 뭐 몇 번 풀어보면 이런 범위 체크하는 게 복잡하진 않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머릿속에 정리해야 될 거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함수라는 게 짝수 계열의 함수가 있고 홀수 계열의 함수가 있어. 홀수 계열, 그 지수, 최고차항의 지수가 홀수 계열이라는 거는 1차 함수가 대표적인 거야. 1차 함수가 꼬불거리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냥. 3차는 2번, 5차는 4번, 최대 꼬불거릴 수 있는 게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짝수는 2차 함수가 대표적인 함수야. 알겠니? 그래서 홀수 차수 같은 경우에 최대 최소는 반드시 무엇을? 범위를 생각을 해야 된다가 기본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뭐 나머지 뭐 쭉 이렇게 만들어서 아, 이만큼이다 이런 얘기가 돼요. 그러니까 극대에서 뭐가 나온다는 거야? 최대값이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3차 함수, 4차 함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아주 메리트가 있는 거지. 3차, 4차, 최대 4차까지로 이루어져 있는 식에 대한 디테일한 정보를 내가 뭐 할 수 있다는 거야? 다 알 수 있다. 이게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라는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알겠지? 자, 5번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5번 같은 경우는 이제 입체입니다. 입체고요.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 이제 얘는 뭐 그냥 공부시키려고 여러분 이렇게 A로 이렇게 해서 좀 복잡하게 나왔는데 실제 시험은 뭐 이렇게 나오겠죠. 센치가 나오겠죠. 이렇게. 한번 봅시다. 자, 가로 세로가 이렇게 A인 정사각형이 있습니다. 내 귀퉁이 이렇게 잘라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뚜껑이 없는, 접어서 뚜껑이 없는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만들려고 한다. 상자의 부피가 뭐가 되면 좋겠어? 최대가 되면 좋겠다. 이런 얘기야. 그럼 여러분 이거 뭐 부피 구하는 거 모릅니까? 이게 당연히 밑변이 되고요. 뭐 이 친구가 높이가 되겠지. 그렇죠? 그러면 얘를 갖다가 뭐 x라고 한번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는 a-x, 얘도 a-x 이렇게 되겠지. 맞죠? 그래서 넓이라는 거는 x에 의해서 움직일 거예요. a는 고정된 값이니까 사실 여기는 a라고 줬지만 실제 여러분 시험에는 뭐 10이다 뭐 이렇게 주겠지. 뭐 6이다 이런 식으로. 맞죠?
선생님이 10으로 그냥 하겠습니다. 10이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자, 여기 있는 이 친구는 뭐냐면은 10에서 여기 x 빠지고 여기 x 빠지니까 10 마이너스 뭐가 되죠? 2x 이렇게 되겠지. 이거의 제곱이 뭐가 되는 거야? 밑변의 바닥면의 넓이가 된다라고 보면 될 것이고, 높이는 당연히 x가 되겠죠. 이거 뭐야? 너무나도 쉬운 3차 함수가 되는 거지. 그쵸? 3차 함수는 홀수차수 함수니까 자연스럽게 뭘로 연결시키라고? 범위 한번 체크해보자. 근데 실제 체크할 필요는 없어요. 실제 시험에서는. 자, 이게 10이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럼 당연히 반토막 내면은 이만큼이 뭐가 돼? 5가 되겠지. 그러면 여러분이 이렇게 뭔가 이렇게 잘라내는 거를 이만큼 이상을 잘라내지 못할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서 x값은 0에서 5까지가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 참고적으로 여기 이렇게 이퀄이 없잖아. 이퀄이 없으면은 그래프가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여기가 최대값입니까? 최대값 아니에요. 최대값이 되려면 반드시 이퀄이 있어야, 여기가 만약에 최대가 되려면 이퀄이 있어야 최대가 됩니다. 이퀄이 없으면 함수값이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걔는 최대가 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범위가 정해지는 것들은 아, 무조건 극대가 뭐가 된다? 정답이 된다. 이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어떤 분위기인지 이해되죠? 최대 최소는 결국에는 얘들아 뭐냐면 어떤 도형이나 어떤 상황이 나에게 주어져. 내가 그러면 그거를 가지고 내가 알고 있는 공식을 가지고 어떤 식을 만들어. 식을 만들면 그게 자연스럽게 3차식이나 뭐가 된다고? 4차식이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은 홀수일 때는 범위 생각하시고 짝수일 때는 굳이 뭐 생각할 필요는 없고, 그러면 거기 안에서 최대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거의 뭐 프라임 만들어가지고 극대 구하고 함수값 체크해가지고 그래프 그리고 나면은 극대 부분이 정답이 되는 확률이 거의 일반적이다. 이 정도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런 발전 문제 같은 경우는 상황만 좀 복잡한 거야. 그냥 이런 식으로. 뭐 나중에 연습해야 되겠죠. 이런 것들은. 계산만 좀 더 복잡하게, 상황만 좀 복잡하게 주는 거야. 하는 방식, 스토리는 모두 다 뭐합니까? 똑같아요. 알겠지? 자, 여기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10입니다. 높이가 20입니다. 여러분 이런 거 딱 보면 얘가 10이고 얘가 20이래. 이런 거 딱 보면은 당연히 뭔 생각해야 돼? 아, 그러면 큰 거의 새끼, 요거 아닙니다. 작은 거 얘하고 얘도 몇 대 몇이겠다? 1대 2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어야 되겠죠. 도형할 때 가장 여러분이 주목해서 봐야 될 거는 사실은 닮음이야. 고3 미적분 가면 더더군다나 그렇고 닮음은 눈에 자연스럽게 보여야 돼. 닮음들은. 알겠지? 그러면은 내가 하나의 어떤 길이비를 알면 그것들을 다 적용시켜가지고 미지수 두 개 할 걸 갖다가 하나 가지고 뭐 할 수 있으니까 다 세울 수가 있으니까. 알아듣지? 10이고 20이니까 아, 너도 10, 너도 1이면 너도 2가 되겠다. 그러면 나는 당연히 얘를 갖다가 뭐 R이라고 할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얘는 당연히 뭐가 되겠어? 2R이다 이렇게 세워지게 되겠죠. 그러면 이 원기둥의 높이는 뭐가 되겠습니까? 20-2R이다 이런 식으로 R 하나 가지고 식이 자연스럽게 뭐가 된다? 세워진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원기둥의 부피가 최대일 때 반지름의 길이와 부피의 최대값이 얼마가 되느냐? 그거 물어본 거거든. 나는 이제 R에 관한 식으로 내가 세웠으니까 VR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얘가 최대가 되니까 일단 밑면의 넓이 알아야 되겠다. 그쵸? 밑면의 넓이는 파이 R의 제곱이 될 것이고요. 근데 높이 선생님이 아까 구했잖아요. 이렇게 20-2R 이렇게 구했네. 그쵸? 3차 함수 누구 체크하자? 범위 체크하자. 그치? 그러면 여기 있는 이 R을 가지고 내가 세운 거잖아. 그쵸? 그럼 R은 당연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만큼의 범위에서 움직일 수가 있겠지. 이해되세요? 그러면 R이라는 친구는 0에서부터 10까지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지. 여기서 이렇게 R로 돼 있을 때 이거를 여러분들이 R로 굳이 데리고 다닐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은 뭐가 익숙해? X가 익숙하잖아. 그쵸? 그러면은 굳이 여기를 R로 놓지 말고 X로 이렇게 놓고 하셔도 되고, 반지름이니까 R이 편하면은 그냥 R로 가셔도 되고, 여러분이 편한 걸로 가시면 되고, 이 친구는 3차 함수 0에서부터 10까지의 범위 안에서 최대값이 어디에서 되겠느냐, 이것만 뭐 하라는 거야? 구하라는 아주 단순한 정말 3차 함수 그래프의 기본 문제 정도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익히 문제 6번 같은 경우는 충분히 시험에 나옵니다. 이해되셨어요? 여기까지가 최대 최소 끝입니다.